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속보가 뜨고 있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사의를 표명했다. 아마 이제 오후 세 시쯤에 공식 입장문이 나올 거로 보이는데 아마 이유는 이제 그 세 시에 정확하게 봐야 되겠지만 속보로 사의를 표시했다고 뜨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이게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저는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심우정 총장이 본인의 잘못도 일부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요, 처음부터 이게 그 단호하게 이재명과 민주당의 그 범죄에 대해서 원칙대로 이게 단호하게 맞서야 됐는데 그걸 이게 못했다는 거 하나, 수사가 이재명을 이게 막아냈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이게 이재명이 집권한 순간에 검찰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니까 어떻게든 이게 이재명을 추가 기소할 게 많았거든요. 그 점에서 이게 그 본인 이재명의 추가 수사라든지 많이 있었는데 이걸 제대로 못했다는 거, 이 문제 하나 아쉬운 거는. 그리고요, 두 번째는 이게 그 계엄 이후에 굳이 검찰이 특수본을 만들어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죽이기에 나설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경찰이 하니까 검찰이 지켜보면 되잖아요. 굳이 왜 검찰이 수사권도 없으면서 무리하게 그 박세현 특수본을 만들어서 오백여 명 이상 조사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공격했느냐, 김용현 잡아넣고 그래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내란이 아닌데 내란 프레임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잘못이에요. 그리고요, 세 번째는 이제 그 윤 대통령 구속 공처가 요구할 때요, 그때 이미 말도 안 돼 공처가 진짜 이게 수사를 하나도 못했고 무리하면요, 그러면 이게 그때 석방해가지고 차분하게 조사해도 되는데 굳이 윤 대통령을 기소를 했다가, 근데 기간이 또 지나버릴 때가 지귀연 판사가 풀어주니까 또 이게 풀어준 데 대해서 적시항고를 안 했다고 지금 좌파들이 이렇게 난리를 치잖아. 그러면 이게 그때 윤 대통령을 이렇게 기소를 구속 안 하고 풀어주셔야 되거든요, 법치에 따라서. 근데 그걸 먼저 기소해버린 이런 게 그 잘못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요, 검찰이 존재 이유가 수사를 원칙해야 되는데 지금 돈봉투 의원도 안 하고 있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민주당에 완전히 검찰이 주눅이 들어가지고 돈봉투 의원부터 민주당이 범죄자들이 한두 명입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지나고 보면요, 그냥 검찰이 원칙대로 칼을 빼가지고 막 살아있는 권력이든 죽은 권력이든 이렇게 원칙대로만 휘둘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살아있는 권력 이재명이 앞에 완전히 쩔쩔매면서 검찰이 그냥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죽은 권력 윤 대통령은 이게 안 해도 되는 법의 근거도 없는데 내란 수사권이 근거도 없잖아요.
따라서 이게 이거는 또 이게 살아있는 권력 눈치 본다고 말도 안 되는 게 무리한 불법 수사를 해버린 거예요. 이러니까 이게 그냥 이재명이한테 이용만 당하고 검찰은 검찰대로 이게 이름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그리고 이제 뭐 심우정 총장 억울하겠지만 이게 개인적으로 딸 문제 그건 억울하다고 저는 봐요. 외교 그걸로 이게 계속 공격당하고 또 이게 뭐 적시항고 안 했다고 윤 대통령 석방 고소당하고 또 이게 뭐 김건희 여사 뭐 통화를 했다고 고소당하고 말도 안 되는 게 핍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사태를 이게 어떻게 보느냐. 기본적으로는 이게 그 검찰이 이재명 앞에 이게 그 먼저 누워버린 이런 이게 부끄러운 모습. 그리고 이재명을 눈치를 보다 보니까 윤 대통령한테 이게 무리한 불법 수사를 한 모습. 이게 바로 검찰의 고질병이야. 살아있는 권력의 눈치만 엄청 보고 죽은 권력을 이게 무자비하게 물어뜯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첫째 원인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 검찰의 자업자득이 있다. 물론 이게 저는 개인적인 뭐 이게 딸 문제나 개인적인 범죄는 아니라 봐요. 왜냐하면 이게 적시항고 안 하는 것도 이게 그때 헌재 결정이 맞거든요. 따라서 이게 뭐 윤 대통령 구속 취소에 대해서 적시항고를 안 했다. 또는 이게 뭐 딸이 뭐 문제가 있다. 이런 거는 전부 이게 그 좌파들의 탄압인데, 그러나 이게 본질적으로 검찰의 문제는 이재명에 대해서 눈치 보면서 완전히 수사를 사실상 멈춰버렸다는 거죠. 얼마 전부터 사실상. 그 다음에 윤 대통령에 대해서는 수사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특수부를 만들어서 수사가 지금 이게 다 이게 부메랑이 돼가지고 경찰이 부메랑이 된 거야. 그런데서 이게 이재명이가 검찰청을 두느냐고요. 벌써 이게 정성호 법무부 장관 해가 이제 검찰청 이름이 없어진다. 벌써 이러고 있잖아요. 검사들은 전부 이게 공소청으로 보낸다. 이게 뭐냐고. 수사도 못하고 공소청으로. 너가 이게 수사하려면 중대범죄수사청을 직급을 낮춰가라. 말도 안 되는 게 그 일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는 첫째, 검찰이 자업자득이다. 바로 이게 권력의 눈치를 본, 이재명 눈치 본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노골적으로 검찰 죽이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자체도 이게 명백히 반헌법적인 불법이다. 이게 더 큰 불법이죠. 우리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검찰 제도가 생기면서 지금 몇십 년 됐는데 이 이재명이라는 시대의 범죄자 하나가 자기 방탄 때문에 검찰을 없애려는, 이거야말로 가장 피해자가 국민입니다. 국민. 범죄 피해를 본 사람이 피해, 피해자가 회복이 안 되고 수사가 안 되고 가장 피해를 보는 게 범죄 피해자라고 검수완박 해가지고 검찰청 없애가지고 누가 덕을 보느냐고. 바로 이게 범죄자가 천국이 됩니다. 범죄자가 천국이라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사태의 본질은요, 이재명이라는 시대의 범죄자가, 시대의 범죄자가 자기 방탄을 위해서 자기 수사했던 검찰을 보복해서 검찰청을 없애버리고 앞으로 민주당이다 권력 수사는 아예 못하게, 이제 뭐 국회의원 수사나 장관 수사, 권력 수사는 끝났습니다. 경찰은 못해요. 절대 못합니다. 왜? 누가 하다가 이게 변호사도 자격증 없는 경찰이 소신껏 하다가 옷 벗고 나가면 이게 승진도 안 되고 안 되잖아. 그래도 이게 옛날에 용기 있는 검사들이 내가 각오하고 변호사 나고 되니까 수사를 했단 말이야. 이제 중대범죄수사청이고 뭐 공수처고 뭐 거기 그 경찰청이고 이제 권력 수사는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권력 부패자들이 가장 혜택을 보고 이제 뭐 국민들이 피해를 보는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 벌어졌는데, 이거에 근본적으로는 이재명이나 특히 민주당이 범죄 국회의원들이 많잖아요. 이 자들이 자기 방탄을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심우정 총장을 계속 그 압박하고 고소하고 고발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니 아마 사의를 표시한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과연 이게 그 세 시에 진짜 심우정 총장이 뭐 최근에 검찰청을 없애는 데 대해서 강력한 반발이 나올지, 아니면 이제 그냥 자기 개인 신상 문제 때문에 소극적으로 사퇴할지, 과연 이게 폭탄 발언으로 나올지, 또는 이게 그냥 굴복해서 사의를 표시한 건지, 이거는 이게 세 시에 한번 지켜봅시다. 제가 세 시에 그 좀 열두 시부터 제가 한 시부터 이게 그 와이티엔 방송에 있어서 제가 방송 끝나고 와서 세 시에 심우정 총장의 그 입장이 나오면 과연 이게 그 용기 있는 반발이 나올 건지, 아니면 이게 또다시 부끄러운 굴복이 나올 건지, 그런 게 세 시 기자회견을 보고 제가 한번 이게 다시 말씀드리고요. 하여튼 사의를 표시하기까지는 검찰의 자업자득이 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본질적인 문제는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자기들 방탄을 위해서 노골적으로 검찰을 없애버린, 이거야말로 그 진짜 선량한 국민이 엄청난 피해를 보는, 이거야말로 그 사법 개악 중에 개악이다 이렇게 보고요. 심우정 총장 결국 사의를 냈는데 또 이게 조희대 대법원장 어떻게 될까요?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게 어떻게 될까요? 노골적으로 조희대도 이십칠 년까지 못 기다린다. 이십칠 년까지 끌어내리자. 지금 이게 노골적으로 특검까지 보내가 조희대 대법원장도 끌어내리려 하는데 진짜 이게 우리 법치가 산산조각 유린되고 있습니다. 이 이재명이라는 시대의 범죄자 때문에 법치가 유린되고 있어요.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게 어떻게 할지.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결국에 그 원칙대로 소신대로 용기 있게 붙어버리래. 그래야 국민이 함께 붙어서 이기는데 자꾸 굴복하니까 지금 이재명 재판을 왜 중단하느냐고. 하급심에 그냥 대법원에서 그때 결정했으면 되잖아. 재판한다고. 왜 눈치 보고 중단하고 이래서 대법원도 지금 무너지게 생겼다고요. 심우정도 마찬가지고 왜 이재명이 그 뭐 별것 다 있는 범죄자나 무서워서 꼬리를 다 내려가지고 국민들이 압도적인 다수가 재판 진행하라잖아. 근데 이재명이가 사십팔, 구 퍼센트 얻은 놈이 뭐가 무서워서 이런 짓을 하느냐고요. 진짜 이게 답답해요. 하여튼 대법원이든 검찰이든 진짜 이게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큰 잘못을 한 거는 이재명과 민주당 이, 이 범죄 집단이 우리 사법부와 검찰을 산산조각냈다. 이렇게 제가 평가를 하고요. 과연 이게 그 입장에서 강력한 이게 반발이 나올지, 지금 심우정 총장도 검찰의 리더십을 많이 상실했고 또 이게 검사들도 지금 자포자기 왜 용기 있는 검사들이 안 보이잖아. 그들에게 무기력하게 항복으로 끝날지 아니면 이게 강한 반발이 나올지는 세 시에 다시 한번 제가 방송을 드리고, 하여튼 지금 속보로 사인한 걸 말씀드리고, 이거는 가장 본질은 게 물론 이재명 범죄자 집단의 문제인데 그러나 그 검찰도 진짜 반성을 해야 된다. 왜? 스스로 그 용기 있게 싸우지 않으면 국민이 안 지켜주잖아요. 그냥 목숨 걸고 어차피 없어질 조직, 그냥 이재명을 기소, 기소하면서 이게 아직도 시간은 좀 남아있어요. 시간은 이렇게 한번 맞짱 떠서 마지막 한번 이게 그 이재명과 좀 이게 정면 승부를 한번 이게 벌일지 한번 셋이 한번 지켜보자고요. 아직도 이게 검, 검찰청이 없어지려면 법도 통과돼야 되고 또 이게 유예기한이 있으니까 마지막에 검찰이 힘을 내서 이재명 아직 많잖아요. 그 왜 정자동에 힐튼호텔 강백신 검사도 있고 또 이천사백이 호 그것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한번 이게 제대로 이재명과 맞짱을 뜨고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 아니면 이게 무기력하게 항복선으로 사라질지 한번 세 시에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